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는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를 맺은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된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까지 봉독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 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전에 그 주일학교, 교회 학교죠. 아동부 학생들이 불렀던 그 노래 중에, 찬양곡 중에 그런 찬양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라는 제목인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뭐 거기에도 그 찬양 중에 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눈을 떴다네 라고 하는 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누군가가 죽었는데 죽은 지 4일이 지나서, 무덤에 있은 지 4일이 지나서 다시 살아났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요즘 의학적인 여러 가지 지식을 동원해서 이해하려고 하고 설명해 보려고 하고 정말로 그런 일이 있었을까? 궁금한 생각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죽은 지 4일이나 되었고 요즘 말로 말하면 의사가 사망 진단을 분명하게 했고 그래서 장례식을 치루었는데 무덤에 묻혔는데 그 사람이 살아났다. 세계 해외 토픽감 아니겠습니까?
유월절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최대 명절이 가까워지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예수님에게 쏠리게 된 이유가 바로 이 나사로 때문에 더 많은 관심이 쏠리게 됩니다. 예수님이 메시아인가 아닌가 하는 문제도 유대인들의 관심사였었고, 어떤 능력으로 예수님이 이런 기적들을 행하시는지도 궁금해했고, 직접 경험한 사람도 있지만은 예수님을 만나본 사람도 있지만 보지 못한 사람들도 많이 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지역에만 모여 사는 것이 아니라 디아스포라 유대인이라고 그래서 다른 지역에 예전에 앗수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면서 다른 지역으로 흩어졌던 그런 유대인들이 그 지역에서 그대로 살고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 관해서 소문만 들었으니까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모여서 그런 이야기들을 자기들끼리 나누는 거예요. 나는 봤는데 내가 직접 본 사람들 혹은 보지 못한 사람들, 들려오는 소문들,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로 온통 가득 차버린 것이었죠. 그런데 왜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걸까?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 바리새인들이나 제사장들이 그렇게 하는데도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느냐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예수님을 직접 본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 이렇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오고 갔지만 누구 하나 속 시원하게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다 그냥 자기가 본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들은 것을 이야기할 뿐이죠. 그렇게 유월절이 다가올 때 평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이게 되었는데, 각자 자기들의 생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바리새인들의 이야기나 제사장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서로 토론하고 있을 때 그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예수님이 베다니라는 마을에 나타난 겁니다. 이 베다니라는 이 마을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나사로가 사는 동네였고, 나사로가 다시 살아남으로 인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하게 여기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곳이 바로 이 나사로인데, 이 나사로의 집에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베다니는 예루살렘과 가까운 마을입니다. 예수님이 베다니라는 마을에 오셨다라고 하는 소식은 즉시 예루살렘에 있는 바리새인들, 제사장들에게 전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행적이 드러나게 예수님이 일부러 행동하신 것은 예수님이 때가 되셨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에요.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해야 될 때가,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될 제물이 되는 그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때 나사로의 집에서 예수님을 대접하는 잔치가 열렸고, 잔치가 한참일 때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붓습니다. 이 향유는 요즘 말로 말하면 향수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물질인데, 일반인들이 평범하게 평소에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닌 아주 귀한 물건입니다. 향료입니다. 우리에게 알려지기로는 감송향이라고 쉽게 번역할 수 있는 나드라고 하는 것이 감송향인데 한약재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주로 중국이나 인도 이런 지역에서 많이 생산이 되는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를 않는 거죠. 귀한 약재입니다. 뿌리나 줄기가 아주 독특한 향을 내게 되는데 그 향을 감람유에 섞은 것을 나드향유라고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나드향은 아주 청량한 맑은 그런 향기가 나기 때문에 시신의 부패하는 냄새를 없애주는 효과가 있을 정도로 아주 강한 그런 아주 청량감을 주는 그런 향료예요. 여성들이 화장을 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 머리를 감은 후에 머리에 바르거나 이렇게 되면 좋은 냄새를 나게 하는 그런 용도로 많이 쓰였던 귀한 향품으로 가격이 상당히 고가입니다. 요즘 뭐라 말하면 명품과도 같은 귀한 향료죠. 오늘 본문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께 부은 향료 가격 한 근에 얼마 그렇게 무게가 많이 나는 부피가 크지 않은데 한 근이 300데나리온, 1데나리온이 그 당시 그 하루 노동자의 품삯이라고 한다면 거의 1년치 품삯이 되는 아주 비싼 가치가 있는 고가의 가치가 있는 그런 향유입니다. 이 귀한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붓는 마리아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됩니다. 나사로를 살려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을 마리아는 자기에게 있는 귀한 나드, 향유를 예수님에게 붓는 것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나에게 있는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귀한 것. 나드보다 더 귀한 것이 마리아에게 있었다면 그 귀한 것을 드렸을 겁니다. 더 좋은 것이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바로 마리아의 마음이었어요. 감사하니까. 나사로를 다시 살게 해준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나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예수님에게 드리는 이 마리아의 마음과 영원한 생명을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대신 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을 비교해 본다면 어떨까요?
예수님의 은혜를 생각하는 마리아의 마음과 오늘 우리의 마음, 예수님을 대하는, 예수님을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을 비교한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함을 표하고 있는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사로는 죽었다가 살아났지만 그 살아남으로 인해서 영원히 사는 삶을 누리게 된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의 수명이 다했을 때 다시 죽을 수밖에 없는 육신의 생명을 어느 정도 연장받은 것일 뿐입니다. 이 세상에서의 수명을 연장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표현으로 자기에게 있는 가장 귀한 것, 나드 향유를 예수님에게 드렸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제물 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받은 성도들입니다. 아무 조건 없이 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습니다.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사랑에 오늘 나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보답을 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문제지요. 정말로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 은혜와 그 사랑에 어떻게든지 응답하고 보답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세상 사람들의 일반적인 삶과는 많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예수님이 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된다면 망설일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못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마리아와 같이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함으로 그 감사함을 삶에서 실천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의 소식, 구원의 소식을 믿지 않는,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우리의 수많은 이웃들에게 열심히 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그 은혜와 그 사랑하심에 나를 죽음에서 건져주시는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해 열심히 복음을 전함으로써 예수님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기쁨 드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크신 사랑으로 저희들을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귀한 나드 향유를 예수님에게 드리는 마리아의 그 마음, 그 감사의 마음, 그보다 더 큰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즐겁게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가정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다 같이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